모든 분들도 함께 할 수 있는 거.
예, 예.
예.
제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스마트폰을 이용한 그 삼 분 마사지법.
출근 삼 분 마사지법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좋아요.
<laughs> 네.
자, 필요한 준비물은 딱 하나죠.
네, 스마트폰 있으시면 좋고, 어, 스마트폰에 펜이 있으면 좋고 없으면은요, 그냥 여러분들 가방에 가지고 다니시는 그냥 그 볼펜?
스마트폰. 네. 볼펜이나. 예.
네, 볼펜 같은 거를 이용하셔도 돼요. 그래서 아까 우리 에, 변기수 씨 눈을 갖다가 자극을 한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요 끝에 부분으로 요렇게, 예, 지그시 누르시는 거예요.
어.
요렇게.
홍현희 씨, 예, 펜으로.
아.
펜으로. 예.
효과가 있을 줄 알고 더 큰 걸로 합니다.
그래서 그냥 예, 아파요.
좀 아프죠? 예.
그런데 뭉쳐있는 분들은, 이 안와 주변이 뭉쳐있는 분들은 아파요.
아우, 아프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예, 이렇게
어, 아파.
아프, 아파도 좀 너무 아프지 않게 지그시 눌러주시면 돼요.
강하게 이렇게 해주시면 어, 한 삼에서 오 초 정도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얼마 정도 하는 게 제일 좋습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게 신기한 게 눈이요.
어우, 시원해.
이게 처음엔 딱딱했던 부분들이 부드러워지면서 시원해져요. 처음엔 아픈데 시원해져요.
아프다가 풀리면서 시원해진다.
네.
음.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요, 요 코 정중앙에 있는 라인을 요렇게 또 누르시는 거예요.
어우, 시원해.
꼭.
코 옆에요?
예. 요 코 라인, 요 옆에 라인.
튀어나온데 코야.
예, 꼭 누르세요.
어우, 시원해.
예.
오. 어, 시원해, 어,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어, 거기도 좀 아팠다가 조금 있으면 말랑말랑해지는 게 느껴지는데요.
예, 요 부분이. 그 다음에 되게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어, 코가 뻥 뚫려요. 기분이.
어, 어.
지금 제가 여기 테이프 있으니까 요 반대로 할게요. 정중앙을 이렇게 누르세요.
어, 어.
광대뼈 볼록 나오는데 바로 밑이요.
네,
아, 여기 여기.
어.
여기를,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파인데 파인데 파인데.
어.
엄청 포인트.
여기를 딱 눌러주면 요 전체적인 라인이 풀어지면서 리프팅이 되기 시작해요. 여기만 열심히 눌러줘도 돼요. 그리고 턱 관절 있는 요 부분을 또 꼭
어. 아, 여기가 여기가 좀 아파요.
아,
턱관절이.
네.
여기가 여기가 기가 막혀요. 여기가 사실 처음에는
여기를, 여기를 또 만져주시면 목이 안 좋은 분들은 여기가 또 소리가 뻐덕뻐덕 소리가 나거나 아니면 여기가 통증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으. 예, 예.
어, 너무 아픈데요?
그러니까 여기를 지그시 눌러주시면 그 소리도 많이 없어지고요. 통증도 많이 없어질 수 있고, 중요한 건 턱 요쪽에 있는 이 사각 지대가 이렇게 좀 리프팅이 되면서 풀어지기 시작을 해요.
어느 포인트를 좀 찍어줘.
선생님,
제, 제 포인트를 여기다.
네.
저기 네. 넓은 데에다가.
네.
손으로요.
네.
<laughs>
요렇게 어, 해 주시고요.
아. 예.
네.
그 다음에 요, 어, 스마트폰으로 이제 마사지를 해주시는 거예요. 요 끝에를 좀 이렇게 깨끗하게 닦고요. 네. 이 광대 라인, 광대 라인을, 광대 라인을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광대 라인을.
돌려가면서요?
아.
예, 요, 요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예.
고기를 누르는 이유는
요, 요 라인 때문에 광대가 커지고 요 라인 때문에 이제 요 부분들이 처지니까 요 부분을 이렇게, 예, 요, 사, 요 부분을 풀어서 전체가 다 이렇게 모이는 역할들.
아. 예. 살려주는 건가요? 예.
요 되게 중요한 부분들이 있어요. 요 귀, 요 귓볼, 요 바로 안쪽에 보면 여기 움푹 파인 데가 있어요.
정확히 보여주시고. 예. 자, 여기 제가 아, 표시해 드릴게요.
만져보세요.
손 한번 떼어보실래요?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아, 발 깃발 앞에 여기.
예.
깃볼.
여기가 신기하게 스마트폰을 딱 끼면 딱 끼워져요. 거기가.
어, 뭐가 쑥 들어갔네요?
예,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마사지.
어, 진짜?
와, 어, 시원하다.
근데 되게 시원해요.
우와.
내가 손으로 하면 아파서, 내가 손, 제가 손으로 하면 아파서 좀 힘든데 스마트폰, 그러니까 도구를 이용하면 되게 시원해요.
와, 들어가, 들어가.
그래서 여기를, 여기, 여기를 이렇게 딱 끼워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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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쭉 눌러주세요.
어, 어, 그러네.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눌러주기도 하고 비벼주기도 하는 거예요.
벌리면 더 아파요.
예. 그 다음에 요 V라인, 요 V라인을 이렇게.
여기 살이 자꾸 이렇게 처져요.
예, 그러니까 여기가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네.
여기가 이 턱이 커지고 그리고 이렇게 처질 때 살이 이렇게 축 처져 보이는 부분들이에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바랍니다.
밑으로 다 쏠리니까. 음. 요 부분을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이렇게 풀어주고요.
아무튼 내일 아침에 지하철을 탔는데 얼마나 많은 분들이 스마트폰을 이거 했으면 이거 스타킹을 보신 분이에요.
네, 그래서
예.
예, 스타킹 시청하신 분들입니다. 그러면
우와.
그러니까.
그러면 선생님 여기서 만져.
와.